우리는 가끔 아무런 생각 없이 아무런 일을 하자면서 쉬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죠? 우리는 우리가 살아오면서 많은 시간을 우리의 삶을 위해서 정말로 우리 몸을 혹사시켰어요. 혹사시켜 왔잖아요. 어떻게 보면 혹사시킨 거예요. 그죠? 혹사시켰는데 이제는 나이가 들수록 그 혹사시켰던 몸을 좀 편히 쉬게 할 시간도 참 필요한 것 같아요. 우리는 늘 우리의 성공을 위해서 달려왔잖아요. 애써왔잖아요. 가족을 위해서 애써왔고 그런 과정에서 내 몸은 돌보지 않았다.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을 것인가? 이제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날이 많다고 해도 그 살아갈 날 좀 더 여유있게 살기 위해서는 우리 몸 자체를 한번 쉬게 할 필요가 있다. 혹사당한 우리 몸을 좀 편안하게 쉴 필요가 있다. 저도 이제 그런 생각을 가끔 하게 되고 그런 공간을 좀 즐기고 싶은 생각도 들어요. 이런 곳에서 그냥 이런 곳에서 아무런 생각 없이 <laughs> 아무런 생각 없이 누워서, 아이고 좀 하늘이 맑고 지금 오늘은 미세먼지도 없고 아주 좋습니다. 그냥 이 자연과 함께 이런 땅과 함께 내 스스로가 한번 이더라고. 그냥 이 흔들리는 바람에 흔들리면 흔들리는 대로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시간을 갖는 것도 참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우리가 어릴 때 이런 잔디나 뒷동산에서 막 뒹굴고 그랬잖아요. 그때는 우리는 정말로 행복했다? <laughs> 어린아이니까 행복했다면 이상하지만 참 즐거운 시간이었거든요. 아무런 걱정이 없었잖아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짐으로써 우리의 몸을 좀 쉬게 하는 것이 참 필요하다는 생각을 요즘 가끔 해봅니다. 혹사당한 몸을 편하게 쉴 수 있는 그런 것도 참 필요하겠죠. 혹사당한 몸을 쉴 수 있는 것도 참 필요해요. 근데 우리는 그것이 잘 되지 않지요. 뭔가 이루려고 하는 마음 때문이 아닌가 싶어요. <laughs> 늘 도전하는 그런 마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좀 쉬고 싶을 때도 있고요. 참 바람도 좋고 하늘도 아주 좋습니다. <laughs> 이런 그냥 무념의 시대, 무념의 무아의 경지에 빠져보는 것도 참 좋다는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죠? <laughs> 그런 시간.